교류도시가 서류로만 남으면 주민 혜택은 영입니다. 자매결연 도시, 우호교류 도시. 말은 멋있죠. 근데 주민 입장에서는 딱 한마디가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뭐가 달라지는데요? 교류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서로 왕래가 생기고 관광이 늘고 소비가 늘고 결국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게 하자는 겁니다. 즉, 주민이 체감하는 혜택이 있어야 교류가 진짜 교류예요. 그런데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이런 지적이 나왔습니다. 교류도시는 여러 곳인데 어떤 곳은 교류 실적이 잘 안 보인다. 그리고 교류도시 간 할인이나 혜택 같은 정보도 정리되어 있지 않거나 확인이 어렵다. 도시는 적혀 있는데 혜택은 안 보이면 주민들이 당연히 묻습니다. 이거 왜 하는 거야? 여기서 문제가 더 커집니다. 교류가 형식에 머무르면 담당자 바뀌면 흐름이 끊기고 결국 서류만 남는 사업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정책은 신뢰를 잃어요. 그래서 필요한 건 거창한 새 사업이 아닙니다. 딱 세 가지면 됩니다. 첫째, 교류도시 혜택을 표준화해서 공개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이 상대 도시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상대 도시 주민이 평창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이걸 한 장으로 정리해서 누구나 보게 해야 합니다. 둘째, 실적이 없는 교류는 점검해야 합니다. 유지할지, 방식 바꿀지, 정리할지 서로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셋째, 초청 수준을 넘는 유인책이 있어야 합니다. 숙박 할인, 관광 할인, 체험 연계 같은 오고 싶게 만드는 이유가 있어야 교류가 생활인구로 이어집니다. 교류는 도장 찍는 순간이 아니라 주민이 혜택을 받는 순간 완성됩니다. 이제 교류는 서류가 아니라 체감으로 바뀌어야 합니다.